요거만 누르면 돼요. 정, 정한 거, 정한 거.
음,
이, 이거 정지 누르면 돼요.
네.
백이십칠 번 봅시다. 사실 이 문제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당하는 문제는 아니고 정, 중복조합으로 되는 중복조합 문제긴 하죠. 만약에 중복조합으로 나왔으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 하나씩은 다 뽑아야 되잖아. 일은 다 돼야 되잖아.
사 에이치 이.
맞아. 원래는 사 에이치인데 얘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나왔잖아요. 그렇게 한번 풀어볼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 에이치라도 끝나요.
끝나요?
네, 끝나요. 아, 원래 그런 문제예요. 원래 이렇게 푸는 게 정상인데 여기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오. 음.
얘네들도 중복조합이 안 돼. 그러니까 일단 방법을 알아야겠죠? 얘네가 되려면 이거밖에 안 되지 않아? 봐봐요. 일, 일, 일. 이거 나열하는 방법. 이거 나열. 해도 되죠? 아니면은 이걸 나열해도 되죠? 또 있어요? 없죠? 왜냐면 다 일씩은 있어야 되니까, 그치? 이 두 가지 하면 되겠네. 얘는 뭐가 돼요?
사,
사 팩, 삼 팩, 네 가지 맞아요? 얘는 사 팩.
육,
얘랑 얘랑 동시에 못 일어나죠?
십,
어, 열 가지. 그럼 얘도 계산해볼까? 네, 한번 해봐요. 몇 시 몇이에요?
오 씨 이, 십,
오 시. 똑같은 거 보이시죠? 근데 옆에 내가 시킬 문제들은 이게 안 될 거예요. 힘들 거예요. 밑에가 낫지 않을까. 그래서 오른쪽 세 개 하시면 돼요.
육,
음, 정지. 얘는 좀 경우가 적어서, 그죠?
음.
레벨 이구나. 자, 일, A, B, C는 다 일 이상이에요. 그런데 A, B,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 D래. 그리고 A, B, C, D는 사 이하의 자연수래요. 그럼 얘도 사 이하, 사 이하, 사 이하죠. 그러면 사 D는 최대 십이까지밖에 안 되네. 아. 그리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 B, C는 사까지 다 가능한데 D는 삼까지밖에 안 돼. 왜냐면 얘네들 합해서 십이는 넘을 수가 없거든요. 맞아요? 아, 그럼 그나마 D가 경우의 수가 적으니까 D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 가지 하면 되겠다. 맞아요? 그럼 얘, 얘일 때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사인 거예요. 맞아요? 결국 이거는 근데 얘 정도면 중복조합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같은 것이 있는 수가 단수니까, 그지?
아니, 근데, 아니에요.
네네네. 네, 뭐 문제 있나요?
아니요.
네.
중복조합 하면은, 뭐지?
네.
그게, 근데 그 옆에 애는 안 되나요?
얘는 돼, 얘는 될 것 같아서. 얘는 안 되죠.
네.
얘는 안 돼요. 맞아요. 얘는 안 돼요. 근데 얘는 되잖아, 이러면. 근데, 근데 얘는 일씩은 있어야겠죠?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럼 삼 에이치 일이죠.
음,
세 개 중에 한 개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맞아요?
음.
중복해서 하나만 뽑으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사실 얘네들이 노린 건 이건 거 같아요. 뭐 일, 일, 이 이거밖에 없지 않아요?
네.
어, 이거 나열하면 얼마예요?
세.
세 가지죠? 맞아요?
음.
요것도 삼 씨 일이죠? 삼 더하기 일은 사, 사 빼기 일은 삼 씨. 삼 맞아요? 어, 뭐래도 상관없어요. 이런 건 제한이 없거든요. 자, 그 다음, 왜냐면 사 이하라고 했는데 얘네를 네 개 다 뽑아도 이 네 개 되는 게 문제가 없으니까요. 자, 이게 문제인데요. 얘 보시면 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팔인데 중복 조합을 해버리면 이 A가 팔인 경우까지 포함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A, B, C는 몇 가지밖에 안 돼? 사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중복 조합은 좀 힘들다 이거예요. 물론 구하라면 구하긴 하겠지만 그대가 하겠지만 좀 더 복잡하다 이거예요. 아, 경우의 수를 하는 게 좋겠네요. 그죠? 음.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팔이 되려면 대신에 얘 사까지밖에 안 된대요. 예를 들어 얘가 일, 일 이러면 안 되죠. 육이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부터 할게요. 이. 일, 일은 안 되니까.
일, 삼, 사 되는데.
어, 그러네요. 일, 삼, 사 되네. 이제 이해도 될까요? 어, 이해하고 싶나 보네. 그러면 이, 이, 사.
사.
그 다음에 있나요?
이, 삼, 삼.
어, 이, 삼, 사. 이, 삼, 사요?
삼. 이, 삼, 삼.
이, 삼, 삼, 그치? 이거죠? 더 이상 없네요. 그죠? 더 이상 없어. 왜냐면 더 이상은 뒤에서 셌던 거니까 어차피 이거 나열하는 거니까. 얘는 그냥 삼 팩인가요?
네.
얘는 삼 팩, 이 팩 남은 거죠? 세 가지. 얘 여섯 가지. 얘도, 얘도 위에랑 똑같죠? 삼 팩, 이 팩이니까 세 가지예요. 이건 다 동시에 일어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열두 가지가 돼요. 됐어요? 아, 이 친구 볼게요. D가 삼인 건, 어?
음.
하나밖에 없죠. 그쵸? 뭐냐? 이거, 이 경우밖에 없어요. 아니, 그 식을 써줘야지. 이거 하나 말고는 없잖아요. 그냥 한 가지. 됐어요?
네.
그래서 요 세 가지 경우를 모두 더하면 삼 더하기 십이 더하기 일 하니까 열여섯 가지 되겠죠. 자, 경로로 갈게요. 유형 십사. 아, 아직 정리 안 해도 돼요?
안 했어요.
어.
<laughs>
뭐 촬영 안 한 건 아니죠? 유형 십사 보도록 합시다. P 지점을 거쳐가래요. 그러니까 A에서 P를 갔다가 B를 가면 되겠네요.
네.
일, 이 번부터 가면 되겠네. 그치? 일 번. A에서 P 가려면 요 사각형에서 가로 세 번, 세로 세 번만 가면 최단거리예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경우의 수라고 한다면 육 팩을 삼 팩, 삼 팩 나누면 되겠죠? 아, 이거랑 똑같아. 그 윤서야, 가, 가, 가로, 이거를 나열하는 거랑 똑같아, 윤서야. 그래서 육 팩은 삼 팩, 삼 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나누면은 삼, 이, 이십까지네, 그쵸? 이 번 볼게요. P에서 B로 가는 거? 이 사각형에서니까 가로 두 번, 세로 세 번 나열하는 거 똑같아요. 맞아요? 따라서 오 팩, 이 팩, 삼 팩이 되겠죠. 나눠주시면 오, 사, 삼, 이는 나눠버리고 열 가지겠네, 그쵸? 여기서 여기 최단 경로가 이십 가지, 여기서 여기가 최단 경로가 열 가지래요. 그럼 둘이 동시에 일어나죠? 둘 다 일어나야 사건이 끝나요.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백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풀어볼 question은요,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삼십구, 삼십팔, 삼십칠.
삼십칠, 삼십구. 어, A 지점에서 출발해서 P 지점 또는 Q 지점 또는 B 지점으로 가는 최단 거리는 결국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A, P, B로 가도 되고 얘 또는 얘를 거쳐가야 된다 했잖아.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죠. 주의해야 될 게 뭐예요?
빼야 돼요.
어, 맞아요.
피큐 둘 다 지나면.
여기 안에도 이 경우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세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 이 경우 안에 이게 들어있고 이 경우 안에 이게 들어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두 번 중복되면 안 되겠죠? 두 번 세면 안 되잖아. 그래서 따라서 삼 번 이 경우를 한 번 빼주셔야 돼요. 맞아요? 전체 경우의 수는 일 더하기 이 한 거에 삼을 빼주면 된다 이거죠. 됐어요? 자, 백삼십팔 번도 요건 알겠다. P 지점을 지나고 Q 지점을 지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그럼 요거는 A에서 P로 갔다가 B로 간 거에서 어, P 지점은 지났, 지났어. 근데 이, 주, 이 가는 도중에 A, P, Q, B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 경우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빼주면 되겠고요. 요건 삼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세 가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A에서 B로 가는 최단거리라고 했는데 A에서 B로 최단거리로 가려면 이거 네 번, 어, 요거 두 번, 요거 세 번 일어나면 무조건 가요. 그래 안 그래요? 따라서 두 팩에 요거라고 나오는 거 맞아요? 삼 차원이니까 세 개다 이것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백 사십일 번 볼게요. 여러분 싫어하는 유형이죠?
어, A에서 B 지점 가려면 대각선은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요. 경로는. 맞아요? 아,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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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지나겠네요. 됐어요? 근데 결국 여, 열로 왔다는 얘기는 이렇게 왔다는 얘기랑 똑같아요. 맞아요? 한 가지니까. 일단 요거부터 하자. 일, 이, 삼, 사. 일단 몇 가지예요?
한 가지.
한 가지. 여, 이거부터 하면 되죠.
사,
어, 그래서 사 팩에 삼 팩이니까 사예요. 그쵸? 곱하기 요것도, 요거는 오 팩에 사 팩인가요?
오,
그쵸. 오 팩에 사 팩. 그러니까 몇 가지?
이십,
이십 가지. A부터 삼부터 B래요. A부터 삼부터 B면은 요거는 사 팩인데 가로 두 번, 세로 두 번만 가면 되니까 이 팩, 이 팩 맞아요? 이, 그럼 삼이 여섯 가지 맞아요? 얘도 육 팩에 삼 팩에 이 팩 맞아요? 그러면 삼이 육, 육, 십이에요?
십. 맞을걸요? 사, 삼. 근데 육 팩이 아니라 오 팩이에요.
어, 네. 그럼 십 맞아요. <laughs> 오 팩 다섯 개. 어, 미안해요. 다섯 개. 하나, 둘, 셋, 두 번. 그죠?
네.
괜찮아요? 음, 그래서 이게 육십. 괜찮아요? 야, 마지막 이건 몇 가지예요?
한 가지.
한 가지. 그러니까 답은 몇 가지? 팔십이 가지가 되겠죠.
이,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오 번은 했어요?
사 번,
어, 사십사 번은요?
이 번.
다 했네요.
근데 사십오 번은 셌고 사십사 번은 안 셌어요.
어, 그래요?
네. 사십사, 사십오 번에 어느 지점을 지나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사십오 번도 합시다.
네.
편하게. 그게 낫겠죠?
네.
음. 사십오. 자, 켰어요?
네.
일단은 C 지점 가면 안 되고 D 지점도 가면 안 돼. 됐어요?
네.
일단은 여기 가려면 여기를 지나야겠네. 이렇게 대각선을 지나야겠네. 그지?
음.
근데 그럼 여기랑 여기는 꼭 지나야겠네요.
음.
여기는 지날 수가 없어요. 차단 경로니까. 맞아요?
네.
이렇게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얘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갈 수는 있지만 어쨌든 요거 두 개는 확실히 지나야 돼. 맞아요? 관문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 여기를 지나야 돼. 맞아요?
네.
근데 여기는 셀 필요가 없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셀 때 이게 다 들어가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아시겠어요?
네.
얘네들은 꼭 해야 되는 게 중간에 여기서 꺾을 수도 있고 여기서 꺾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음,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네.
여기 일, 이, 삼이라고 할게요. 됐어요?
네.
얘네도, 얘도 원래 관문이니까 세주면 좋긴 한데 어차피 일에서 삼 갈 때, 이에서 삼 갈 때 요, 요, 요 경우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A 일, 삼, B 이 경우 하나 맞아요?
네.
A 이, 삼, B 이 경우만 하면 되겠다. 맞아요? A에서 일까지 요거 요거 삼 팩, 이 팩이니까 세 가지 됐어요? 그 다음 일에서 삼까지잖아요. 사 팩에 이 팩, 이 팩이니까 여섯 가지가 되겠죠. 나 봐봐요. 삼에서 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 확정이에요. 여기까지. 맞죠? 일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삼까지 왔으면 여기, 이, 이 경로를 무조건 가야 돼. 여기는 못 가니까. 맞아요? 그 요, 요거만 가면 되는 거 맞아? 삼에서 B는?
이,
맞아, 그쵸? 이죠. 아, 그래, 그래야 내가 또. 아니, 근데 이건 두 가지잖아, 유나, 그지? 이렇게 하나. 나 이거 두 가지로 쓸게, 유나. 어, 이거는 굳이 같은 곳에 있는 수이 아니어도 삼, 육, 십팔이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A에서 이까지 경우 한번 해볼게요. A에서 이까지. A에서 이까지 오면은 어, 사.
사.
잠깐만요.
근데 다 가,
아, 잠깐만요. 봐봐요. 근데 A에서 일까지 오는 경우도 있죠. 이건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셌잖아. 봐봐요. A에서 이까지 올 때 요 일을 거쳐서 오는 건 다 빼줘야 돼. 맞아요? 그럼 이거밖에 없어요.
네. 하나.
한 가지. 위에서 셌으니까 안 센 거예요. 아시겠어요?
음,
괜찮아요? 그 다음 이제 이에서 요거는 여기까지 온 거에서 세는 거니까 여기서 내려온 거랑 다르잖아요. 이거 그냥 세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 팩분의 이 팩 맞아요? 그러니까 세 가지 됐어요? 요건 똑같이 두 가지겠죠? 육이 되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음,
사십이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뭔가 중복되는 경우는 제외시켜주는 게 핵심이 되겠네요. 됐죠?
사십육 번.
사십육 번 할까요?
네.
해볼게요. 취향을 타겠지만 일단 이경 여기 대각선 두 개는 지날 수밖에 없어요. 여기 두 개요. 됐어요? 저는 요거 일, 이, 삼, 사라고 할게요. 됐어요?
네.
그러면 A에서 일로 갔다가 P로 갔다가 삼으로 갔다가 B로 가는 거예요. 괜찮아요? 결-, 결국엔 B로 가야 되니까. P는 거쳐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A에서 똑같이 일로 갔다 P로 갔다 이번엔 사로 갔다 B. 네 가지 경우 나오겠죠? 그 다음에 A가 이로 갔다가 P로 갔다가 삼으로 갔다가 B.
음,
A 이만 써놓고 나무까지로 할걸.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게 더 보기 좋겠죠. 음. 일단 여기 처음 여기부터 할게요. 한 가지 맞아요?
네.
한 가지고요. 일에서 삼으로 갈 때 이게 지금 어, 최단거리에 보여요?
한 가지. 어, 두 가지.
최단거리? 최단거리라고 돼 있잖아요.
한 가지.
어, 일에서 삼 가는 P, P 갔다 한 가지. 그러니까 일에서 P도 한 가지고 P에서 삼도 한 가지예요.
음,
괜찮아요?
음.
삼에서 B는 몇 가지예요? 사 팩분의 어, 네 가지가 되겠죠.
네 가지.
됐어요?
네.
난 이건 볼게요. A 역시 한 가지예요, 처음에. 그쵸? 이것도 한 가지겠죠? 맞아요?
두 가지 아니에요?
여기까지. 일에서 P 가는 게 두 가지예요.
아, 아, 아.
아니, 이거 무조건 한 가지죠? 최단거리라고 했으니까 이거 내려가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여기 괜찮아요? 여기 고정이 여기까지.
네.
그치?
네.
자, P에서 사로 갈 거예요. 맞아요?
두 가지.
두 가지죠. 괜찮아요?
네.
그 다음 사에서는 사 팩에 이 팩, 이 팩이죠?
육,
육, 육이니까
십이.
됐어요? 자, 그 다음 밑에 볼게요. A에서 이도 고정일 것 같으니까 미리 써놓자. 요거 삼 팩에 이 팩이죠. 세 가지. 요거 세 가지, 세 가지 고정이에요. 맞아요?
네.
됐어요? 그럼 봐봐요.
네.
세 가지에 이에서 P로 갈 거예요. 이에서 P로 가는 거 몇 가지예요?
두 가지.
두 가지. 봐봐요. 이제 P에서 삼으로 가는 건 몇 가지예요?
한 가지.
한 가지고 삼에서 B 가는 거 아까 몇 가지라고 그랬죠?
사, 네 가지.
사 팩에 삼 팩이니까 네 가지 아니에요?
네 가지.
맞죠?
이십사.
이십사. 근데 얘가 좀 갖고 왔네. 봐봐요. 왜 갖고 왔는지.
이에서 P로 가는 거 역시 두 가지 콜. 맞아요?
네.
근데 봐봐, P에서 사로 갈 건데 한 번 지나도록 도, 도, 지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어요?
한 가지.
그래서 구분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구분할 거예요. 어떻게 한 거? 이렇게 올라간 경우랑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 경우를 구분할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왜냐면 이렇게 가면 사 갈 때 평화롭게 어디든 가도 상관없잖아. 인정하세요?
음, 네.
근데 이렇게 가면 사는 무조건 이렇게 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음, 네.
어, 다시 한번 보지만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사 갈 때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중복되는 경로가 없지만 내 이렇게 내려서 올라갔을 때는 사 갈 때 밑으로 가면 중복돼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별해서 해볼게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니까 이거 한 가지 한 가지 맞나요?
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올라간 거부터 했거든요. 올라간 건 사 갈 때 문제 없죠?
두 가지.
어, 두 가지. 그럼 사에서는 사 팩에 이 팩, 이 팩이니까 육까지.
육.
그러니까 이거 따로 이거 따로잖아요.
삼십육. 삼십육.
삼십육. 그 다음 이건 올라갔을 때니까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일레 위로 내려오면 안 되죠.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없는 거 이해 가세요?
네.
어, 한 가지 얘는 이미 똑같겠죠?
십팔.
어, 따라서 십팔. 맞나 모르겠네. 십육,
음,
사십.
칠.
맞죠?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 맞네요.
오, 네.
됐어요? 다행이네.
어렵다.
조금 어렵죠?